생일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이사호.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해요.
박수.
이게, 이게 뭐야 이게?
예.
자, 불자. 불어봐 엄마.
오늘 아침 산이의 두 번째 계획은 엄마를 도와서 수저 정리하기.
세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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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번 더.
역시 엄마 바라기 산이답다.
박수.
엄마. 엄마.
아니.
자, 이게 뭐냐면은
하늘이 일찌감치 나갈 준비를 하고 나왔다.
짜잔.
누구 건데?
응?
엄마 거?
엄마 거야. 자, 이게 뭐냐면 우와.
모자네?
어. 이렇게.
네가 산 거야?
응, 아버지하고 샀지.
부자가 단둘이 외출하기는 오랜만.
그리고 그다음에 이게 뭐냐면은 짜잔.
전날 밤 얘기를 끝내면서 시내 데이트를 하기로
이거 뭐야?
이거 조끼 조끼.
했었다.
아버지가 산 거야?
응. 이쁘지? 이쁘지? 엄마 이거보다 지금 이게 지금 신경 쓰이지?
전날 아버지로서 부족한 부분을 솔직하게 털어놓았던 매우 씨.
<laughs> 감사합니다.
예, 주세요.
응, 응,
내 또 뭐 조그만 거 했어요.
하늘이는 어렴풋이 알아들은
응, 응.
준비했어요.
모양이다.
아니, 아이고 세상에, 따봉.
예. 아이고, 예. 최고로 예쁜 이사님께 선물했어요. 생일 선물.
아니,
아주 칭찬해.
가- 어,
제가 친구가 돼가지고 같이 즐거운 놀이하고 제가 칭찬해 줄게요. 많이 칭찬할게요.
감정사 선생님이 사오셨네.
봐, 예, 어떤 칭찬이 있을까요?
우와,
우리 여기에다가, 에, 이쁘지? 에, 이런 거 우리
우와, 완전 감동이야, 감동.
이거, 예. 아, 동물. 우리 놀이를 잘해서 이사님이 잘하면 이걸 하나씩 뜯어서 이 책에 붙이는 거예요. 칭찬해 주는 거예요. 알았어요? 잘해야 욕을 가져요. 잘못하면 안 줄 거예요. 잘할 수 있죠? 예, 그래 우리 여기다가 이거 다 붙이고 이거 다 붙여요. 다 붙이고 또 살고 줄 거예요. 잘하면. 알았죠? 자, 다르세요. 우리 화이팅! 잘할 거죠? 예. 예.
아.
<laughs> 우리 그래요? 예. 자, 잘했어. 잘했어. 내가 찍을게요.
음.